한 20년 전에 제가 부목사 사역을 할 때 전도 행사를 하는데 어떤 한 간증자를 초청하게 되었습니다. 큰 권사님이셨어요. 초등학교를 겨우 나오신 그런 권사님이셨는데 지혜가 많으셨고 믿음이 있으셨습니다. 그분의 전도 이야기를 저희들에게 들려주셨습니다. 그분이 35년 동안 전도대에 속해서 항상 복음을 전하길 원했는데 많이 전도된 사람들 가운데 한 할아버지 이야기를 해주시는 거예요. 한 할아버지가 동네에 사셨는데 30년 동안 그 집을 방문했다는 거예요. 27년, 28년, 29년이 되어도 꿈쩍도 하지 않더래요. 가면 냉담하게 그냥 가보시라고 하던 할아버지. 그 할아버지가 노년이 되어서 어느 날 발걸음을 향해 그 집으로 가서 문을 두드리고 들어갔는데 그 할아버지 쓸쓸하게 계시고 그날 따라서 무언가 처량하게 계시다. 그래서 복음 전하고 전도 이렇게 전도지를 주고 돌아오려고 하는데 할아버지가 그렇게 말하더래요. 오늘은 조금 더 계시다가 전에 얘기하셨던 성경의 예수님 이야기 조금 더 들려주고 가라고 그렇게 말하더랍니다. 그 할아버지의 손을 잡고 예수님 이야기를 전해줘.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얘기, 할아버지 같은 죄인을 위해서, 저와 같은 죄인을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는 이야기를 할 때 그 할아버지가 펑펑 울면서 그 자리에서 회개하고 예수님을 영접하였던 그 간증을 하는 거예요. 그 권사님이 마지막에 전도의 간증 마지막에 이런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. 27년, 28년, 29년을 다녔는데 변화되지 않았던 강팍한 그 할아버지가 30년 되었을 때 30년째 어느 날 하나님이 그 할아버지의 마음속에 은혜를 주셔서 예수님을 믿도록 역사하셨다는 겁니다. 자신이 한 것이 아니라 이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였다라고 간증하는 그 권사님의 그 생생한 소리를 이 시간 기억하게 됩니다. 사랑하는 여러분, 이 땅에 변화받지 못한 수많은 인생들이 있습니다. 오늘 예수님을 믿노라 하면서도 그 예수님이 우리 안에 영접되어지지 못하고 여전히 예수님이 성경에 나오는 예수로 생각되어지는 그런 성도님들도 많이 계십니다. 아닙니다. 예수님은 우리의 죄, 우리가 생각해도 도저히 감당하기 어려운 이 무거운 죄를 지기 위해 이 땅에 오셨어요. 그 2000년 전에 그 높고 높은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말구에 초라하게 오셨습니다. 그 예수를 너희가 믿느냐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묻고 계십니다.
아멘하고 영접하는 이들에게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가 있습니다. 그 영원한 생명을 주신 그 예수님, 그 탄생을 기뻐하는 성탄절에 진정 여러분의 마음속에 심령 속에 그 예수님의 놀라우신 은혜의 소식, 복음의 소식이 가슴 깊은 곳에서 넘쳐나오기를 소원합니다. 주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.